안녕하세요 여러분, 쩡요입니다. 내 심장의 색깔은 green. 이곳은 마닐라고요. 전북현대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2 원정 경기가 있다고 해서 어젯밤에 이곳 마닐라로 왔습니다. 하루간의 시차 적응을 마치고 오늘은 바로 match day입니다. 이 경기를 보러 가기 전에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에 왔는데요. 이곳에 아주 또 맛있는 맥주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일당백 응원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바로 맥주 아니겠습니까? 맥주로 흠뻑 예열하고 오늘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그럼 맥주 마시러 가보시죠. 원래 아침부터 먹는 맥주가 맛있잖아. <laughs> 공복 맥주 먹으러 갑니다. 마닐라에서 만나요. 출장 왔습니다. 네, 심장의 색깔은 green. 머리부터 발끝까지 green. 여기 진짜 천국이야. 여기서 하루 종일 있으라고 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파울라너 생맥주 한국에서 먹기 어렵잖아요. 근데 파울라너도 있고 바이덴 슈테판이라고 진짜 맛있는 맥주가 있거든요. 제가 그 맥주도 좋아하는데 여기 그 생맥주가 팔더라고요.
Dunkel and the dark lager.
오케이. <laughs> 빨리 먹어보자. 빨리 그만 찍어. 독일 소세지. 맥주 안주입니다. 슈니첼인데 거의 한국의 약간 돈가스 같은 느낌? 이게 독일 펍에 가면 전통 음식처럼 팔더라고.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튀김옷도 적절하게 간이 되어 있어서 튀김옷만 따로 놀지 않고 고기랑 잘 어우러집니다. 맥주 platter로 맛을 봤으니 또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맛있다. 맛있어. 끝맛이 좋네, 이거는. 다 먹었다. 더 먹고 싶은데 경기만 아니면 더 먹었다. 그치? 한 잔 정도. 아쉽다. 아쉬워요.
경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확실히 필리핀이 지금 우기라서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고요. 또 우비 챙겨오길 잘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이곳은 마닐라에 위치한 리잘 메모리얼 스타디움이고요. 오늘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2 전북현대의 첫 경기 세부FC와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원래 세부FC의 홈구장은 이 세부시티에 있다고 하는데요. AFC 홈구장 기준에 미달해서 멀리 이곳 마닐라까지 와서 경기를 치른다고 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면 내년 시즌 아챔 엘리트 대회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하니까요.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말자고요. 이곳 필리핀의 구장은 약간 한국과는 달리 좀 삼엄합니다. 이렇게 군인분들도 돌아다니고 계시고요. 좀 무서운데 <laughs> 이렇게 멀리 필리핀까지 와서 촬영을 하는 오늘의 쩡요 이 채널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신다면 전북현대 아챔2 여정 제가 함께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구독자 숫자가 조금 돼야 이것저것 뭘 해볼 수 있겠더라고요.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예, 그래서 뭐 일단 망고랑 예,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뭐 현지랑
네. 저희 그러면 이거 원정 팬분들 12분 오시는 거예요?
다 예, 12분.
아, 필리핀에서 외쳐봅니다. 내 심장의 색깔은 그린. 전북현대 화이팅! 역사적인 아챔의 현장 지금 들어갑니다. <laughs> 이번에 원정 오는 팬들을 위해서 구단에서 티켓도 지원해 주셨어요. 이 간식도 주셨습니다. 전북현대 짱! <laughs> 화이팅! 지금 선발 라인업이 나왔는데요. 전북의 유망주 진태호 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활약 굉장히 기대되고요. 지금 선수들이 몸풀러 나왔거든요. 머플러 들고 우선 응원해 보겠습니다. 아니요. 인조잔디 구장에서 뛰는 만큼 오늘 부상 없이 안전하게 경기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오늘 국제전이라 엄청 긴장되고 또 해외 원정 경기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설레는 마음도 있고 좀 복잡한 <laughs> 심경이에요. 아, 더 오세요?
네, 4명 정도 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필리핀에서 살고 있는 전북현대 7년차 팬입니다.
어떻게 전북현대를 좋아하게 되셨나요?
처음에 좋아하게 된 거는 저희 사촌 형이 전북현대 팬이어서 처음에 같이 전주성 갔다가 그때 선수들이 너무 뛰는 게 멋있어서 그때부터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 마닐라로 전북현대 원정 경기 열린다 해서 엄청 좋으셨겠네요.
아, 네. 지금 많이 기대하고 지금 형이랑 같이 보러 왔습니다.
예상 스코어 한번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세부FC가 제가 생각하기엔 잘하는 팀은 아니어서 적어도 3대 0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 선수가 넣을지 예상하시나요?
문선민 선수가 적어도 한 골은 넣지 않을까, 유재호 선수도 한 골 넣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북현대 선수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죠.
전북현대 지금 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요즘에 승리를 달리고 있고 오늘 경기도 승리해서 꼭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이 원정 경기에 많은 분들이 오시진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laughs> 콜을 리딩해주시는 분도 없으십니다. 저희끼리 좀 합을 잘 맞춰서 응원해 봐야 될 텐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선수들 입장하네요. 구자룡 화이팅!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왜 이렇게 떨리냐? 발 너무 높은 거 아니요? 세부 FC가 용병을 최근에 많이 투입했대요. 합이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전북 선수들은 오랫동안 같이 훈련했으니까 용병이 있더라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레 알레! 전북! 영원하라 전북! 오, 우리의 전북! 너를 위해 우린 노래! 우리의 전북!
아, 됐다! 아! 예! 진태호! 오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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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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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리 전북의 유망주 진태호 선수가 첫 선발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예.
나의 사랑 전북 FC 영광의 시간을 함께 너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동안 우리가 만든 이야기.
아, 까비 까비. 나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 너흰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예전에 B팀 경기 갔을 때도 느꼈는데 콜리더분이 안 계시면 <laughs> 응원이 힘들어요. 콜리더분들 원정 많이 와주세요. 자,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전북! 짝짝짝짝짝짝짝 전북! 오, 왔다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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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르데.
베르데!
거의 좋더라고요.
좋아요? 꼭 나중에 커서 베르데. <laughs> 베르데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이 아이는 커서 나중에 베르데원이 됩니다. 전북 FC, 전북 FC, 전북 FC, 워! 이제 전반 40분인데 남은 전반전에 실점 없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챔2도 골파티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골파티 기대할게요.
예! 오! 빛나가 녹색 전사대! 아, one, 아, two, one, two, three, four, 오, 오렐레, 오, 오렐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희 마닐라 거주한 지 한 10년 차 되는 이제 박광철이라고 하고요. 저는 원래 전주 초중고 대학까지, 전북대학까지 다 나오고 이제 대학교 끝나고 우연찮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여기 이제 마닐라에 와서 사업을 하게 됐고, 지금 백다방이랑 뭐 새마을식당 백종원 대표님 거 마스터 프랜차이즈 하고 있고, 저희 자체 브랜드들 요식업 F&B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철순 형님이랑 지역이 같다 보니까 오랜 저 전북 팬이었고, 형님이 이제 오셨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최철순 형님 커피차도 좀 해드리고 경기 보러 왔습니다.
경기장 들어올 때 앞에서 교민분들을 만났어요.
네.
오늘 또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 응원 원정 팬을 위해서도 커피차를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이게 뭔가 무산이 된 것 같더라고요. 히스토리 짧게 들려주세요.
저희 브랜드 홍보가 아니라 그냥 진짜 응원 오신 분들이랑 저희 교민분들 커피 드리려고 해놔서 필리핀 협회랑 여기 구장이랑 관계자랑은 저희가 연이 있어서 다 얘기가 돼서 설치를 해놨는데 AFC 여기 관계자분들이랑 얘기가 사전에 안 돼가지고 저희 커피차를 좀 저 끝으로 옮겨달라고 하셨는데 거기는 또 의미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철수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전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필수 팬입니다.
아, 선수들을 향해 응원의 한마디 남겨주시죠.
오늘 뭐 손쉬운 승리는 예상했지만 너무 다 잘해주시고 어린 저희 선수들도 너무 다 잘하셔가지고 너무 보기 좋고요. 지금 3대 0인데 7대 0 예상합니다. 파이팅!
오늘 원정이다 보니까 제가 함께 같이 응원하느라 <laughs> 약간 영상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말했던 유망주 진태호 선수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데뷔골도 넣었고요. 지금 3대 0으로 전반전 이기고 있는데요. 뭐 후반전에도 우리 선수들 굉장히 잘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후반에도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우리 선수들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 너흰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정신 나간 녹색 전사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어, 렐레, 어, 렐레. 저희가 뒤로 렐레를 했거든요. 슬슬 집에 가는 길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끝날 때 다 같이 뭉쳐서 나가야지. <laughs> 랄랄랄라랄라랄라 랄라 최강 전북. 김창훈 선수랑 한석진 선수가 교체되고요. 우리 한석진 선수도 데뷔전입니다. 한석진 선수가 진짜 정말 유망주거든요. 그때 B팀에서도 데뷔하자마자 골을 넣었는데 오늘도 데뷔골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교민분들이 원정 팬분들 응원하는데 고생하신다고 음료수까지 주셨어요. 김정훈! 김정훈! 문선민 선수랑 정우재 선수가 나오고 박창우, 박채준 선수가 들어갔어요. 경기 전에 김도영 감독님께서 그런 인터뷰를 하셨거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B팀 선수들 그리고 유스 선수들도 많이 좀 활용해보겠다 하셨는데 이번에 좀 많이 기용을 하면서 이 선수들의 가능성 그리고 경기력도 많이 테스트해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골! 골! 재우다! 와! 야! 할까요? 정신 나간 녹색 전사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오, 렐레, 오, 렐레, 오, 렐레, 오, 렐레, 오, 오렐레 오렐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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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늘도 6번의 오렐레. 나 더해도 좋으니까 골 더 넣어줘. 오늘 지금 엄청 습하고 엄청 덥거든요. 아마 우리 선수들 진짜 더울 텐데 열심히 잘 뛰어주고 있고, 우리가 골을 많이 넣었더라도 방심하지 않고 점유율도 많이 유지하면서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골 넣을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많이 넣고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한석진! 한석진! 한석진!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알레 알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알레 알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알레 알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정신 나간!
FC 알레 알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Thank you. Thank you. Salamat po.
I will watch your video. Thank you.
아. 조심히 돌아가시고 대전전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 귀엽지만
정훈 선수 수고했어요.
네, 기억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유재호 선수 필리핀에서 인기가 상당하시던데요.
진짜 아까 깜짝 놀랐어요.
이재익 선수 사인 한 장만. 여기 이재익.
안녕하세요.
저 사인 한 번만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혹시 사진 한 번만.
고생 많으셨어요. 살이 더 빠지신 것 같아요.
좀 빠졌어요.
그쵸? 어쩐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캡틴 고생하셨어요. <laughs> 오랜만에 뵈서 너무 좋아요. 살이 엄청 빠지셨어요.
살이요? 뭐 그러세요?
아니에요? 잘 가요. 전북 짱! 네, 오케이.
Thank you. Just gonna have to collect it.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for the scarf. Thank you.
예! Bye. <laughs> 6대 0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6대 0, 6대 0, 6대 0이 더블.
<laughs> 해외 원정 응원은 정말 처음이었는데 원정 오신 팬분들이랑 교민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응원하니까 더 약간 전뽕이 막 차오르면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경기 결과가 좋아서 또 더 좋은 것도 있겠죠? <laughs> 오늘 또 김두현 감독님은 새벽 비행기로 가신다고 하고 우리 선수분들도 내일 오후 비행기로 돌아간다 하시더라고요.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원정 온 팬분들도 모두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내일 조심히 돌아가서 <laughs> 일요일 대전전을 준비해 볼게요. 아, 바쁘다 바빠. <laughs> 현대사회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신다면 제가 열심히 충전해서 또 응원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대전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Happy Green Day! Bye! 쭈쭈쭈쭈쭈. <laughs>